휴일인 오늘도 푹푹 찌는 듯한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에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곳곳으로 강한 소나기도 쏟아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민지 캐스터.
네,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 흐르는 그런 날씨입니다. 휴일인 오늘도 전국적으로 푹푹 찌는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신다면 시원한 옷차림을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시각 서울의 기온은 32도 선인데요. 습도 때문에 체감 온도는 33도 선까지 올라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2주 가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35도 안팎의 폭염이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 35도, 광주와 대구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최고 60mm의 비가 오겠고요. 서울을 비롯한 내륙을 중심으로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서 요란하게 오겠고요. 대기가 불안정해서 한때 시간당 30에서 50mm에 달하도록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 한편 제6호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에 직접 영향을 줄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예상대로라면 태풍은 목요일 낮에 영남 해안에 상륙해서 강원 북부 동해안을 지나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이 영향으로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최신 기상정보 계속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대비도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홍대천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